스테이블코인 발행사는 1달러가 0달러가 될 수 있다는 depegging 리스크와 준비금의 투명성이라는 신뢰 위기를 안고 있습니다. DeFi 프로토콜은 해킹당하면 내 돈이 증발해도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보호자 없는 금융을 강요합니다. 빅테크 플랫폼은 가장 교묘합니다. 그들은 편의성을 미끼로 우리의 모든 금융 데이터를 독점하고 우리를 플랫폼의 데이터 노예로 전락시키려 합니다. 은행들은 겉으로는 이들을 비난하면서 그들 또한 같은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전통 은행이 우리의 돈을 인질로 잡고 비싼 수수료를 강요했다면 이 새로운 주인들은 오히려 더 교묘하고 촘촘한 통제를 요구합니다. 결국 은행이라는 낡은 주인을 피했더니 더 교묘한 세 명의 새로운 주인을 만난 셈입니다. 은행의 핵심 기능은 송금, 결제, 예금, 대출, 고객 창구 5가지입니다. 놀랍게도 이 5가지 기능은 이미 각 분야에 전문화된 새로운 주인들에게 분해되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은행의 송금 기능의 새로운 주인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란 달러 같은 법정 화폐와 1대1로 가치가 고정된 디지털 화폐입니다. 대표적으로 테더나 서클의 디지털 달러가 있습니다. 1테더는 곧 1달러라는 개념입니다. 은행을 통해 해외로 송금할 경우 최대 수만 원의 수수료가 발생되고 최대 며칠까지도 시간이 걸릴 수 있는 반면 USDT나 USDC를 이용하면 24시간 365일 단 몇 분 만에 네트워크 수수료 단 몇천 원으로 전송이 끝납니다. 은행 계좌조차 필요 없습니다. 인도와 같은 주요 송금 시장에서 이미 수많은 노동자들이 은행 대신 스테이블 코인으로 본국에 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시장은 더 이상 그들만의 리그가 아닙니다. 2020년 280억 달러였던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는 2025년 2820억 달러로 5년 만에 10배 성장했습니다. 시티은행은 2030년 이 시장이 1조 9천억 달러, 약 2,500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측합니다. 맥킨지 보고서는 이 성장 속도라면 10년 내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기존 레거시 결제량을 추월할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주인은 치명적인 약점을 안고 있습니다. 바로 신뢰의 문제입니다. 첫째, depegging 리스크입니다. Depegging 리스크란 1달러와의 가치 연동이 깨질 위험입니다.
1달러가 0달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2023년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당시 2위 스테이블 코인인 USDC마저 준비금 문제로 1달러 가치가 붕괴되는 아찔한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둘째, 규제 리스크입니다. 한국은행조차 민간주도 스테이블 코인이 시장 붕괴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과 유럽은 강력한 규제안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 법안들은 발행사에 은행 수준의 100% 준비자산, 즉 현금, 국채 보유를 강제합니다. 은행의 비효율을 대체하러 왔다가 결국 은행과 똑같은 규제를 받게 되는 아이러니입니다. 은행의 예금 대출 기능의 새로운 주인은 DeFi, 즉 탈중앙화 금융입니다. 에이브, 컴파운드 같은 DeFi 프로토콜은 smart contract라는 자동화된 코드를 통해 은행이라는 중개자 없이 개인 간 예금과 대출을 직접 연결합니다. 은행이 사라지자 은행이 가져가던 막대한 예대마진이 사라졌습니다. 2025년 현재 한국 시중은행의 정기예금 금리는 최고 2.7% 수준입니다. 반면 에이브나 컴파운드 같은 검증된 DeFi 프로토콜에 디지털 달러를 예치할 경우 시장 상황에 따라 연 5%에서 12%에 달하는 이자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은행의 막대한 고정비용인 지점, 인력, 낡은 IT 시스템이 DeFi에는 없기 때문에 가능한 효율성의 승리입니다. 이 시장에 예치된 총자산은 2025년 기준 약 1377억 달러, 약 180조 원에 달합니다. 하지만 DeFi는 중개자가 없는 만큼 보호자도 없습니다. 첫째, 해킹 리스크가 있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현재까지 DeFi 프로토콜이 해킹으로 탈취당한 자산은 총 69억 달러, 우리 돈 9조 원이 넘습니다. 코드가 곧 법인 세상에서 코드의 버그는 곧 은행 파산을 의미합니다. 둘째, 시스템 리스크가 있습니다. 프랑스 중앙은행은 2024년 보고서에서 DeFi 이자율이 극도로 변동성이 크며 전통 금융과 놀라울 정도로 단절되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많은 투자자들이 DeFi를 이용해 레버리지 looping, 즉 암호화폐를 담보로 스테이블 코인을 빌리고 그 돈으로 다시 암호화폐를 사는 위험한 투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하락하면 이 모든 담보가 연쇄 청산될 수 있습니다.
셋째, 탈중앙화라는 환상이 있습니다. DeFi는 중개자 없는 금융을 표방하지만 실제로는 새로운 형태의 중앙 통제자가 존재합니다. 국제결제은행은 이를 탈중앙화라는 환상이라고 지적합니다. 많은 DeFi 프로토콜이 실제로는 소수의 개발팀이나 벤처 캐피털에 의해 통제됩니다. 더 위험한 것은 관리자 키의 존재입니다. 개발팀은 버그 수정 등을 명목으로 시스템을 임의로 변경하거나 중단시킬 수 있는 마스터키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 키가 손상되거나 남용될 경우 사용자의 자산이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은행의 고객 창구 기능의 새로운 주인은 네이버, 카카오, 애플, 구글 같은 빅테크 플랫폼입니다. 압도적인 편의성의 슈퍼앱 전쟁은 특히 한국에서 가장 치열합니다. 네이버페이를 보시죠. 2025년 기준 69개의 금융사와 제휴하여 신용대출 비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당신은 이제 대출을 받기 위해 10개의 은행 앱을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네이버페이 앱 하나만 켭니다. 네이버가 모든 은행을 줄 세워놓고 고객에게 선택하게 만듭니다. 카카오는 더욱 공격적입니다. 카카오페이 앱 안에서 보험, 투자, 대출을 모두 해결합니다. 카카오페이 손해보험은 출범 2년여 만에 누적 가입자 500만 명을 돌파하고 글로벌 혁신 어워드를 수상했습니다. 2025년 3분기 카카오페이의 주식 거래액이 급증하며 투자 서비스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155.4% 폭증했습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주인은 가장 교묘하고 강력한 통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첫째, 데이터 독점입니다. 미국에서는 이미 구글 같은 빅테크 기업의 독점적 관행에 대한 반독점 소송이 진행 중입니다. 이들이 금융까지 장악하면 당신의 검색 기록, 쇼핑 내역, 그리고 금융 내역까지 모든 데이터를 한 손에 쥐고 당신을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습니다. 둘째, 플랫폼 종속입니다. 자본시장연구원은 빅테크 기업에 금융소비자보호법을 적용하고 공정한 경쟁 질서를 확립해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이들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이라도 발행한다면 이는 디지털 런 사태를 유발할 수 있어 은행 수준의 강력한 규제가 필요합니다. 셋째, 사회적 위험 전가입니다. 네이버페이 등이 제공하는 후불 결제 서비스는 신용이 낮은 청년층의 과소비를 부추기고 있으며 이미 연체율이 폭등하는 사회적 문제를 낳고 있습니다. 이들은 은행의 신용심사라는 고유 기능을 흉내내다가 오히려 사회 전체의 부실을 키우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은행이 낡은 시스템 때문에 무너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jp모건, 골드만삭스, 그리고 KB국민, 신한은행 같은 거대 은행들이 이 모든 혼란을 팔짱 끼고 구경만 하고 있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은행은 자체적인 스테이블 코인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JP모건입니다. JP모건은 대표적으로 코인 생태계에 대한 반대 입장을 내비치던 은행이었습니다. CEO 제이미 다이먼의 행보는 이중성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는 2017년 9월 비트코인을 17세기 튤립 거품보다 더 심각한 사기라고 맹비난하며 비트코인을 거래하는 멍청한 직원이 있다면 해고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불과 4개월 뒤인 2018년 1월 그는 그렇게 말한 것을 후회한다며 블록체인은 현실이라고 입장을 번복했습니다. 이러한 공개적인 비난 뒤에서 JP모건은 2019년 2월 기관 결제용 스테이블 코인인 JPM 코인을 발표했습니다. 최근 다이먼은 암호화폐와 스테이블 코인은 실제이며 2025년 말까지 시스템의 일부가 될 것이라고 인정하며 결국 자신들의 통제에 있는 블록체인 기술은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2025년 9월 우리은행과 비덱스는 국내 최초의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KRW1의 기술 검증을 완료했습니다. 즉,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가 하려는 것을 은행이 직접 하겠다는 선전포고입니다. 보시듯 이미 기술의 승리는 확정되었습니다. 매일 밤 멈추는 legacy IT가 아니라 24시간 돌아가는 블록체인과 디지털 원장이 승리했다는 것은 은행 스스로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금융시장의 새로운 중심이 어느 쪽인지는 이미 판가름 났습니다. 은행의 역할은 스테이블 코인, DeFi, 빅테크 기업들이 인수분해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은행들이 기득권을 놓치지 않기 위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통 은행은 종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은행의 종말이 단순한 붕괴가 아니라 은행의 핵심 기능이 더 빠르고 더 싸고 더 개방적인 기술을 가진 새로운 주인들에게 대체되는 과정임을 확인했습니다. 전통 은행은 매일 밤 10분씩 멈춰서야 하는 낡은 IT 시스템과 천문학적인 유지보수 비용 때문에 스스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좋든 싫든 이 낡은 배에서 내려와 새로운 배로 갈아타야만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옮겨 타야 할 새로운 주인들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는 1달러가 0달러가 될 수 있다는 depegging 리스크와 준비금의 투명성이라는 신뢰 위기를 안고 있습니다. DeFi 프로토콜은 해킹당하면 내 돈이 증발해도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보호자 없는 금융을 강요합니다. 빅테크 플랫폼은 가장 교묘합니다. 그들은 편의성을 미끼로 우리의 모든 금융 데이터를 독점하고 우리를 플랫폼의 데이터 노예로 전락시키려 합니다. 은행들은 겉으로는 이들을 비난하면서 그들 또한 같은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전통 은행이 우리의 돈을 인질로 잡고 비싼 수수료를 강요했다면 이 새로운 주인들은 오히려 더 교묘하고 촘촘한 통제를 요구합니다. 결국 은행이라는 낡은 주인을 피했더니 더 교묘한 세 명의 새로운 주인을 만난 셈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비트코인이 이 세 후보의 단점을 명확히 보완하고 아우를 수 있음이 드러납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사의 불투명한 신뢰를 요구한다면 비트코인은 중앙 발행 주체 없이 수학적 합의에 기반한 신뢰를 제공합니다. DeFi가 관리자 키와 코드의 취약성이라는 기술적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면 비트코인 프로토콜 자체는 관리자가 존재하지 않으며 지난 10년 이상 가장 강력한 보안성을 증명해왔습니다. 빅테크가 데이터 독점과 검열을 무기로 우리를 통제하려 한다면 비트코인은 본질적으로 검열 저항적이며 누구의 허가도 필요 없는 금융 활동을 보장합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금융 격변기 속에서 이들 중 누구에게도 나의 자산을 통제당하지 않고 나의 금융 주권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아직 돈의 주인을 선택할 수 있을 때 다른 누구도 아닌 우리 자신을 돈의 주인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는 돈의 배신에서 인플레이션을 통해 당신의 돈이 100% 사라진다는 진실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에피소드를 통해 은행이 우리를 배신할 수 있고 이제는 전통 은행 시스템 자체가 종말을 맞이하고 있다는 사실 또한 알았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확정적으로 감소하는 당신의 돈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은행에 둔 당신의 돈은 가짜 돈입니다. 100% 확률로 손실을 보기 때문입니다. 믿기 어렵다면 다음 영상에서 그 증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예금이 어떻게 매년 100% 확률로 손실을 보고 있는지, 그리고 이 가짜돈 시스템에서 벗어나 가치를 지키는 진짜 돈으로 이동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리버스온은 당신의 생각을 켭니다. 당신과 당신의 돈이 자유를 얻도록, 다음 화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